새벽의 주방, 불 켜진 가스레인지 위로 커다란 냄비가 끓기 시작하는 순간 바삭한 빵 냄새와 달콤한 딸기향이 동시에 퍼졌다. 평소엔 백파더의 익숙한 레시피가 울려 퍼질 시간, 오늘따라 그 공간에는 조금 다른 리듬이 흐르고 있었다. SNS를 달구며 백종원 셰프가 이 친구, 진짜 요리로 마음을 담을 줄 아네라 적은 주인공, 트로트 아티스트 이찬원이 그 리듬의 주도자였다. 백 셰프가 직접 이름을 거론한 것은 다름 아닌 K-팝 거물들과 컬래버를 이어 온 그 긴 연혁에서도 전례 없는 일. 그러니 그의 한 문장은 팬덤은 물론 미식계와 연예계를 동시에 주저앉힐 만한 한방이었다. 소문에 불을 댕긴 건 지난달 초, 아직 봄찬 기운이 남아있던 어느 오후였다. 이찬원이 매니저 한 명만 대동한 채 서울 논현동 한 식자재 마트를 휩쓸고 돌아 나왔는데 두 손 가득 품은 건 모두 갓 수확해 잔털 적시는 딸기였다. 차 트렁크 문을 닫자마자 곧장 행선지는 백종원 셰프가 운영하는 전문 요리 교육센터 110F. 뒷이야기로 전해지길 첫 만남부터 호흡이 달랐다고 한다. 보통 유명인들이 방문하면 카메라 구도부터 잡는 게 관례지만 이날은 촬영 스태프 없이 순수히 실습 준비만 삐걱대는 믹싱볼과 주걱 소리만 울렸다. 백 선생님, 오늘은 딸기로만 승부 봐도 될까요? 라는 이찬원의 싱그러운 제안에 백 셰프는 환히 웃으며 딸기로 사람 울려본 건 처음인디 하고 농담을 던졌다. 딸기는 백종원 셰프의 소울푸드다. 선수 생활 못지않게 바쁜 방송 스케줄을 끝내고 집에 돌아오면 누구보다 먼저 냉장고 문을 열어 차가운 딸기를 한 알, 두 알 집어먹는 게 그의 오랜 루틴. 그걸 알아챈 이찬원은 큰 냉장 아이스박스에 설탕 하나 뿌리지 않은 생딸기를 무려 8kg 담아왔고 그 마음을 읽은 백 셰프는 즉석에서 딸기 수비드 콤포트 레시피를 공개했다. 설탕을 최소화해 과육 본연의 산미와 단맛을 끌어올리는 방식이라는데 콘서트 전날에도 충분히 만들어 둘 수 있고 무엇보다 어머님께 드리면 눈이 먼저 반짝이실 겁니다라는 조언이 곁들여졌다. 이찬원은 양손에 붉은 빛이 스미도록 딸기를 다듬으며 어머니께 제가 만든 요리를 대접할 날만 기다렸어요라 속삭였다고 한다. 이날 현장엔 공식 촬영은커녕 휴대폰 셀카 한 장 남지 않았지만 스태프들 입을 거쳐 전해진 온도는 뜨거웠다. 백 셰프는 긴 호흡 끝에 연예계에서 요리를 컨텐츠용으로 배우러 오는 이들이 많지만 이 친구는 칼보다 마음 먼저 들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실제로 이찬원은 트로트 무대와 방송 출연이 없는 날이면 어머니와 보낼 아주 평범한 시간을 위해 요리를 익힌다. 시장통 골목에서 어깨동무하고 걷거나 병원에서 함께 건강검진을 받는 모습을 팬들이 종종 목격하는 것도 그래서다.
그는 스스로의 일정을 어머니와의 추억 쌓기 프로젝트라 부른다. 한 인터뷰에선 노래할 때도 요리할 때도 결국 듣고 싶은 건 어머니의 맛있다, 수고했다 두 마디라며 빙그레 웃었다. 수강 첫날 끝나자마자 백 셰프는 음식 분야 기초 조리 및 안전 자격증 신청서를 꺼내 놓았다. 형식상 서류 같은데 사실 이는 요리가 취미로 그치지 않도록 하는 백종원표 장벽 낮추기 전략. 그는 배우다 말면 기억도 사라지지만 자격증 과정엔 반복 실습이 필수라 손에 익는 속도가 다르다며 이찬원을 등록시켰다. 이찬원은 곧장 실습복을 입고 칼질 기본부터 뛰어들었고 백 셰프는 입꼬리를 숨기지 못했다고 한다. 노래할 때 호흡 잡는 느낌으로 칼을 대더라니까? 리듬감이 있어요. 리듬감. 그렇게 매주 월수 금일은 아침마다 진행된 특훈은 콘서트 리허설만큼이나 팽팽한 긴장 속에서 계속됐다. 무대 위의 찬란한 조명과는 달리 조리 실습실은 형광등 아래 스테인리스가 반짝이는 군더더기 없는 공간. 이찬원은 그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성취감을 맛봤다. 스테이크 굽는 불소리 대신 통닭을 삶는 포트가 두두둑 터질 때, 팬들의 환호 대신 백 셰프의 오케이, 간 맞아 한마디가 울릴 때 그는 세상 어느 앵콜보다 더 큰 심박을 느꼈다고. 그리고 드디어 맞이한 첫 실전 어머니 생신상 차리는 날, 모처럼 스케줄이 비는 새벽. 이찬원은 백 셰프에게 배운 딸기 수비드 콤포트를 기본으로 영양밥, 된장 수프, 건강 과일 주스까지 직접 준비했다. 어머니는 한 숟갈 뜨자마자 우리 아들이 아빠보다 요리 잘하네 라며 웃었고 그 장면을 찍어둔 매니저의 폰 영상이 백 셰프에게 전달되자 그는 이쯤 되면 제자 인증 완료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웠다. 그렇다고 이찬원의 요리 여정이 여기서 멈춘 것은 아니다. 팬덤 찬스는 곧장 선행 릴레이를 이어갔다. 백 셰프가 운영하는 지역 아동 푸드뱅크에 이찬원 이름으로 딸기 300박스가 기부된 것 알고 보니 이찬원이 아이들도 마음껏 과일을 맛봤으면 좋겠다며 소속사에 조용히 부탁해온 일이라 한다. 백 셰프는 SNS에 해당 사실을 공개하며 이찬원이란 사람, 노래보다 마음이 더 맛있다는 글을 남겼고 그 글이 24시간도 안 돼 좋아요 100만을 돌파했다. 댓글창에는 백파더 곱하기 쌓인 찬원이 요리 예능에서 보고 싶다, 딸기에서 시작된 선한 영향력이라니 영화 같다 등의 글이 줄을 이었다. 과연 둘의 재회는 언제일까? 업계 소식에 따르면 내년 상반기 CJ ENM이 기획 중인 신규 푸드 멘토링 예능에서 두 사람이 한 팀으로 출연을 긍정 검토 중이다.
프로그램 콘셉트는 스타와 셰프가 함께 지역 농산물로 로컬 메뉴를 탄생시킨다는 것. 시청자는 레시피만 얻는 것이 아니라 재료가 자라난 마을과 그곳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맛보는 서사가 들어간다. 한 관계자는 백 셰프와 이찬원의 케미가 이미 입증됐으니 방송으로 담아내면 시너지 폭발이라며 무엇보다 이찬원이 멘토 대신 동료로 성장하는 과정이 시청 포인트라고 귀띔했다. 이쯤 되면 이찬원이 트로트 가수라는 직함만으로 설명 안 되는 인물이 되었음을 누구나 안다. 무대에선 관객의 심장을 들었다 놨다 하는 가창력으로, 무대 밖에선 한 끼의 따뜻한 밥으로 사람의 하루를 들었다 놨다 하는 힘으로. 게다가 그 동력은 늘 선말하는 가장 사적인 존재로부터 발화된다. 노래에선 효를, 요리에선 정을, 선행에선 나눔을 빚어내며 그는 팬들에게 단순한 스타가 아닌 삶의 레시피를 보여주는 셰프가 되어 가고 있다. 이찬원은 최근 인터뷰 말미에 이런 말을 남겼다. 사람 마음도 음식처럼 조리법이 필요하더라고요. 너무 센 불로 끓이면 쉽게 타버리고 너무 약한 불로 두면 맛이 안 우러나죠. 백 선생님께 배우며 깨달았어요. 삶도, 노래도, 관계도 지글지글 끓어오를 때는 잠시 불을 줄이고 다시 온기가 식을 때 살짝 힘을 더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요. 그가 웃으며 꺼낸 한 수저의 철학은 어쩌면 우리 모두의 주방거리이며 동시에 스테이지이기도 했다. 자, 다음 달 12월. 이찬원은 전국 투어의 마지막 도시에서 엄마를 위한 노래, 팬을 위한 요리라는 테마로 콘서트 연장전을 예고해놨다. 공연장 로비엔 백종원 셰프가 직접 큐레이팅한 딸기 푸드존이 자리할 계획이고 일부 좌석 패키지에는 이찬원이 새벽 직접 짜낸 과일 주스가 포함된다. 이른바 귀로 듣고 혀로 맛보는 풀코스 라이브가 현실화되는 샘DM의 시작 30초 만에 전 좌석 매진, 대기자만 8만여 명이 몰리는 진풍경이 펼쳐졌으니 무대 오르기도 전에 기록 경신이다. 냄비 뚜껑이 부르르 떨리며 김이 새어 나오는 소리, 스피커에서 울리는 낮은 베이스, 그리고 객석을 가득 메운 팬들의 떨림이 하나로 믹싱될 그날 밤, 이찬원과 백종원, 가수와 셰프가 아닌 두 명의 맛있는 인간이 보여줄 이야기는 팬들의 상상을 훨씬 넘어설 것이다. 그러니 이제 당신 차례다. 맘속 초시계를 켜놓고 오늘 하루 누구에게 따뜻한 한 끼를 내어줄 것인지, 어떤 노래 한 줄을 선물할 것인지 고민해보라. 어쩌면 그 작은 선택이 당신도 모르는 새 누군가의 SNS 타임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또 다른 선물 릴레이를 시작할지 모른다. 음악과 요리, 두 감각의 진동이 이렇게 만났다. 그러니 오늘도 딸기 한 알 씹으며 이찬원의 다음 노래를, 백종원의 다음 레시피를, 그리고 당신의 다음 선행을 기대해보자. 삶은 결국 맛과 멜로디, 그리고 마음이 만들어내는 길고 긴 한 끼니까.